자, 이거는 이제 그림을 그려야 돼요. 이게 어쩔 수 없이 그림을 잘 그려야 됩니다. 어떻게 그리냐? 사실 되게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0에서부터 5초까지, 0에서부터 5초까지는 여기 5라고 할게요. 4t죠. 그러니까 직선이란 말이야. Y는 ax 더하기 b에서 x가 t로 바뀐 거에서 5일 때 얼마예요? 5를 집어넣으면 여기 한 20좀 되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게 5초일 때, 4초, 0초부터 5초일 때 4t의 그래프예요. 자, 5부터 20까지는, 20은 하나 여기다 쳐봅시다. 20까지는 뭐죠? 그냥 계속 20이에요. 이렇게 쭉 20. 이렇게 하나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어딘지 모르지만 20초부터 A초까지는 20, 마이너스 2t 더하기 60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A가 여기 있겠죠? 뭔지 몰라요. 그냥 쭉 내려가는 건데 여기 언제 0이 되냐면 마이너스 2t 더하기 60이 0이 되는 건 t가 30일 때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여기 먼저 30을 찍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까지 더 내려간 거예요. 여기가 A까지인 거죠. 이게 이제 속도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돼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y는 4x 그리는 거고, 요거는 y는 20처럼 그리는 거고, 요 밑에 거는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60처럼 그래프를 그려놓은 거예요. 단지 여기가 v로 바뀐 거고 여기가 t로 바뀐 것 뿐이에요. 여기 y가 v인 거고 x가 t인 거죠. 자, 그런데 뭐라 나오냐면 엘리베이터가 출발한 지 A초 후에 멈췄을 때요. 어? A초 멈췄다? 아까 여기죠, 여기. 그럼 이게 30이네요. 그러니까 A가 30이었다는 얘기네. 그죠? 왜냐면 속도가 0일 때가 멈추는 거니까 이게 30이었을 때가 0이잖아요. 나머지는 여기 0 넣어야 0 되는데 0은 t가 0인 건 출발을 안 한 거잖아요. 자, 이제 이 뭐야 움직인 거리를 구하는 거니까 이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자, 요거 삼각형이죠? <clears throat> 삼각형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일단 그렸고 여기가 뭐예요? 5 곱하기 여기 20이니까 5, 2, 5 곱하기 20 곱하기 2분의 라면 여기는 50 되고, 자, 아까 이렇게도 그어졌었죠? 여기는 얼마야? 15죠. 그러면 15 곱하기 20 하면 300. 여기는 10이죠? 여기 여전히 20이고, 그럼 10 곱하기 20 곱하기 2분의 라면 뭐가 되죠? 100 되죠. 그래서 요만큼씩 요만큼이 움직인 거리예요. 그러니까 몇이 돼요? 450이 되겠죠.